네, 제품 스위치를 눌러 주시고요. 스위치 눌러 주시고 불이 반짝반짝 거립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이 펫을 눌러줍니다. 주시고 지금 같은 형태로 보시면 이렇게 약물을 주입하는 입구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다시 한번 잡아보죠. 그리고 블루투스가 잡히면 여기 마크가 생기게 되고 이렇게 데이터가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보면 예를 들면은 주입을 10%를 하면 이 모터 자체가 지금 돌아가는 형태입니다. 모터가 돌아가고 약물 주입이 완료했다고 뜨게 됩니다. 작업조에 보면 이렇게 작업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알림 설정 보면 지금 12시 3분 그러니까 하고 12시 3분 4분, 네, 한번 맞춰보죠. 12시 4분 4분에 12시 4분에 이제 알람을 맞추도록 지금 하였습니다. 보시면 3분, 그러니까 state 그 상태 조회, 그리고 로그, 그 로그 파일, 로그 파일, 또 알람 셋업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12시 4분, 아직 12시 4분 되고, 이제 이 장치도 12시 4분이라는 걸 인식했을 때, 네, 지금 동작하게 되죠. 화면일 때 이 30%만큼을 동작하게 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셋업은 다음과 같은 형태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작하고 이 모터가 이렇게 되는 형태입니다. 네, 주입이 완료했다고 뜨죠. 네, 이상입니다.